할렐루야. 오늘은 예수님의 너무나 당연한 가르침 5가지, 이 5가지 너무나 자명한 가르침, 이 가르침 5가지를 생각한다면 예수님을 안 믿을 수가 없다고 할까요? 첫째는 구하라 주시리라. 둘째는 주라 돌려받으리라. 셋째는 낮추라 높아지리라. 넷째는 용서하라 용서받으리라. 다섯 번째 축복하라 축복받으리라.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 모든 사람들 다 마찬가지죠. 어떻게 하면 복을 받을 것인가? 늘 하여튼 땅에서 건강하고 형통한 삶을 살기를 바라지 않습니까? 그 비결이기도 한데 주님께서 우리가 참 이러한 그 건강하고 형통한 삶을 살기를 원하신 것으로 생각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말씀을 주신 건데, 우선 구하라 받으리라. <laughs> 아멘이죠. 구하라 받으리라. 구하라 받으리라. 그리고 조금 그 자명하고 당연한 진리는 아닐까요? 구한다고 꼭 받냐 이렇게 <laughs> 의문이 의심이 생길 수도 있겠네요. 주라 돌려받으리라. 주면 돌려받으실까? 그런데 낮추라 높아지리라. 이건 굉장히 자명한 것 같지 않습니까? 낮출 때 높아지니까 절대 교만해 가지고 낮아진다. 그리고 용서하라 용서받으리라. 하나님을 전제로 해서 우리가 이웃을 용서할 때 우리도 용서받는다. 우리가 이웃을 용서하지 않으면 우리도 용서받지 못한다. 그 자명한 거 아닌가요? 예. 축복하라 축복받으리라. 축복하면 축복받는다. 이것도 굉장히 자명한 거 아닐까요? 근데 사실은 이 5가지가 전부 자명한 거로 그 자명한 진리인 걸 깨닫는 시간 되기 바랍니다. 먼저 하여튼 구하라 주시리라. 우리 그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 주님이 우리 기도를 얼마나 강조하시는가는, 우선 산상설교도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 문을 두드려 열릴 것이니라. 너희 자식이 뭘 달라고 할 때 그 부모가 좀 마음이 나쁜 부모라도 구하는 자식에게 좋은 것 주지 않겠느냐. 하물며 하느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걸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이죠.
누가복음 11장에 가서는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지 않겠느냐. 성령보다 더 좋은, 하나님의 영, 예수님의 영, 천국의 영인 성령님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잘 구하라 주시리라를 잘 못 믿으니까 주님께서 야, 그 하나님을 그 악한 부모에까지 비유하면서 야, 좀 구하라 <laughs> 그러신 건데요. 누가복음 18장에서는 하나님을 아주 나쁜 재판장에 비유하면서까지도 야, 어떤 그 나쁜 재판장이 있었다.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그런 아주 원님이 있었다. 어떤 과부가 억울한 일을 당해서 그 원님 앞에 나와서 맨날 울면서 부르짖으면서 내 이런 억울한 일 당했습니다. 이거 원통한 걸 풀어주세요. 그랬다. 처음 뭐 며칠 동안은 야, 이 저 과부 저거까지 그 뭐 들어 내가 골치 아프게 그 재판에 하냐 그러다가 일주일 뒤에 일주일 내내 부르짖는 걸 보고 울부짖는 걸 보고 아이고 저거 우는 소리 안 들으려면 차라리 저 과부 억울한 걸 풀어주는 게 낫겠다. <laughs> 그래가지고 과부의 억울한 사연을 듣고 억울한 걸 풀어줬다. 예수님 뭐라고 하셔요? 야, 이 불의한 재판장의 그 한 말을 들어라. 내가 성가셔서 저 과부 하소연을 내가 풀어줘야 되겠다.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밤낮 부르짖는 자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겠느냐. 기도 정성이 부족하고 인내 끈기가 부족해서 그렇지. 또 그러면서 이 축복의 다섯 가지 원리, 진리. 두 번째는 뭐였어요? 주라 돌려받으리라. 그러니까 주면서 그 기도를 해야지. 그냥 뭐 기도만 하는 것보다는 기도만 해도 뭐 이루어지지만은 주면서 기도하면 뭐 다 잘 되지 않겠는가. 우리 주님께서 야, 주라 그럼 돌려주리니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안겨주리라. 이게 누가복음 6장 38절이죠. 제가 좋아하는 다섯 가지 말씀 중에 하나. 주라 그러면 돌려주리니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안겨주리라. 아멘이죠. 근데 이제 주는 게 그 물질을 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진리를 주는 게 있잖아요. 물질을 베푸는 거, 이게 뭐 사랑 아니겠습니까? 뭔가 베풀어야 사랑이죠. 그리고 이제 진리를 전해 전도하는 거죠. 그래서 이 물질과 진리를 주면서 기도, 하여서 기도하면 얼마나 하나님 기뻐하시고 금방 들지 않겠습니까? 이 다섯 가지를 동시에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예요? 야, 낮춰라, 높아지리라. 교만한 마음을 기도하면 잘 응답 안 되는 거 당연 하나님 앞에 낮춰야 돼, 그죠? 낮춰라. 우리 주님께서 스스로 낮추는 자 높아지겠고 스스로 높이는 자 낮아지리라. 겸손을 강조했잖아요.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2장에서 우리 주님께서 근본 하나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같이 되었고 죽기까지 복종하시지 않았느냐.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고 모든 무릎을 그 앞에 꿇게 하셨느니라. 아멘이죠. 그 낮추라는 것은 그래서 비우라는 것, 그 겸손은 그 교만을 비우는 거, 욕심을 비우는 거, 그 뭐 자존심을 비우는 거, 이런 게 낮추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마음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으니 천국이 저희 것이라 그랬는데, 마음이 가난하다는 건 겸손한 거, 욕심이 없는 거, 마음이 가난한 자기 자아를 비우는 거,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거. 이 사실은 이 주님의 모든 가르침은 전부 그 일맥상통한다는 게 제 통찰인데요. 기도할 때 낮추고 비우고, 그리고 하여튼 뭐 낮추고 비우는 게 그 가장 강력하게 되는 게 이제 죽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 야, 너희들 목숨 살리려고 하면 죽을 거고 나를 위하여 죽으면 살 것이다 그랬는데 주님을 위해서 한번 죽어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낮춰야 돼요. 절대 기도하면서 교만하면 그 기도가 잘 되겠습니까? 잘 응답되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구하면서 주면서 낮추면서 또 용서해야 돼요. 절대로. 그죠? 용서하고 용서받고 그래야 기도 응답이 잘 되지 않겠습니까? 용서한다는 미워하지 않는 거죠. 절대 미워해서야 되겠습니까? 다 불쌍히 여기고 용서하고 그래야 되겠죠. 그리고 축복해야 되죠. 그죠? 사촌이 땅 사면 배 아프다 이런 심보가지면 안 돼요. 그죠? 다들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 우리 하나님 아버지 마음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모든 사람이 영원히 잘 되고 범사를 강건케 되기를 원한다. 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부모 마음 뭐 다르겠습니까? 부모님들이 우리 하여튼 뭐 우리가 그 잘하든 잘못하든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고 건강하기를 바라고 성공하기를 바라고 승리하기를 바라는 우리 부모님의 마음하고 우리 하나님 마음하고 다르지 않다. 하나님 모든 사람이 축복받기를 원하는데 우리가 저놈 잘못됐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 가지면 안 되죠. 그래서 우리 복받기 위한 그 5가지 주님의 가르침, 구주겸용축, 구주겸용축, 이걸 동시에 늘 축복하고 모든 사람 축복하고 용서하고 겸손하고, 겸손 가운데 자기를 비우고 자기를 죽이는 게 포함되어 있는 거겠죠. 주는 일에는 물질을 주어서 긍휼 사역을 할 뿐만 아니라 또 진리 복음을 전하는 일, 이게 동시에 이루어질, 그러면 막 그 물질도 하나님 쏟아부어 주시고 진리도 막 깨닫게 해주시고, 아멘이죠. 그럴 때 기도한 것마다 다 응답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당연한 5가지를 못 믿는다? 이거는 조금 못 믿는 사람한테 문제가 있는 거 아닐까요? 정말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5가지 진리는 너무나 당연한 진리요, 복받는 진리요. 우리 이것을 잘 마음에 깊이 깊이 새기고, 뭐예요? 구주겸용축. 늘 열심히 구주겸용축을 하면서 정말로 여러분들 소원이 다 이루어지는 2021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